절대 만지지 말 게 아니죠. 우리 가정에 다 해야 될 것들이에요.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니까 그, 어, 양수기 있잖아. 양수기 엔진 물 퍼야 되는데 가물었는데 발동이 안 걸려. 공업사 언제 급하게 끌고 가? 이렇게 고치셔야 돼요. 점화 풀어가고 이것만 고치면 걸려. 그거 붙어가지고 이거, 이거 쏟아내고. 두 번째, 두 번째 이건데, 이거는 여기에 뭐가 이게 확 쏟아지는 거 없죠. 여기 뭐 달려있는 건 너덜너덜하게 달려있어도 이런 너덜너덜한 걸 만지는 게 아니에요. 이거는 그냥 가만 놔두고 여기에 보면, 여기에 보면 이게 뭐냐면 이 빨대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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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대인데 시동이 안 걸린다고 하는 것은 뭔가가 여기에 딱 맥혀 있어. 그러니까 저기에서 막 뭐가 막혀 있는 것은 어, 이물질이나 녹-, 녹찌꺼기나 이런 것들이 여기에 딸려 올라가다 딱 막혀버려요. 근데 뭐가 딱딱하게 막 막히는 게 아니야. 그건 이 컵에 이렇게 시동 안 걸리는 거 딱 뜯어보면 컵에 뭐 이제 코 같은 게 뭐 흐무는 것도 물하고 섞여가지고 있어요. 이것들이 있어서 어 이제 이제 휘발유가 이게 올라가지 않는 거거든요. 그러면 우리는 어 뭐를 해야 되냐면 이제 이거를 예, 뚫어줘야 되는데 여기에 철사를 넣어서 철사가 이게 올라오는 게 보이잖아. 근데 이게 철사가 너무 굵어. 일반 철사는 굵어. 여기 안 들어가. 이 간, 아주 가늘거든요. 가능한 구멍이야. 근데 이게 카브레이터 정비하는 너무 좋은 공구가 어, 그, 그 우리 그 일상에 다 있다는 거죠. 어, 제가 보기에는 카브레이터 정비하는데 제, 제일 좋은 공구는 에, 악셀레이터 케이블 왜 공업사 가면 이제 또 깨서 버리잖아요. 찌그러져서 이제 케이블 거는데 그거 가지고 고라니 우물놓고 막 그러잖아요. 그지? 그걸 주워가지고 살살 풀어보면 이렇게 꼬인 거 점점 풀다 보면 가, 가운데 강심이 하나 나와. 강심인데 가늘어. 그거를 한 이십 센티미터 똑똑 잘라가지고 어 이렇게 그 잘 보이는데 꼽아놓고 그거 한, 그 한 여러분들 농업 퇴직할 때까지 있어도 될 거예요. 하나 가지고 그거를 이리 넣으면 이리 올라오는 게 보여. 어? 이리 넣으면 이리 올라오는 게 보이지. 그러면 뚫린 거예요. 공업사에 가면, 공업사에 가면 이 친구들이 어떻게 가르쳐 주는, 어떻게 고치냐면, 아까 컵은 이제 쏟아내고 이렇게 닦고, 에어, 그 에어로 이, 여기를 푹 쏴줘.
하고 그러니까 철사로 뚫는 거를 똑같단 말이야. 근데 우리 공업사에 이제 우리 집에는 에어, 에어, 에어 콤프레셔가 없잖아. 그러니까 그런 그 철사 또 아니면 기타줄 일본 고음 나는 거 있죠. 이거 갖다가 하면 참 좋아. 이거 똑똑 잘라 가지고 이렇게 뚫으면 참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올라서 이쪽을 쳐다보고서 철사가 올라왔다면 끝이야. 여기 뭐 만지는 거 있어요? 없어요.
돈 다 벌고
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이렇게 해서 됐잖아? 다시 이렇게 꼽으면 돼. 컵 조립하고 뒤에 나트 이거 꼽으면 돼요. 이거 어려워요? 절대 만지지 말 거야 이거?
만지게 절대 못 만지게
<laughs> 그렇지. 이거 이게 절대 만지지 말 게 아니라는 거죠. 이게 뭐 다른 거 뭐 복잡한 거 너덜너덜한 거 뭐 확 쏟아져가지고 조립하기 어려운 게 아니다는 거죠. 그런데 이거를 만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
갈으라고 그러지.
아, 그렇지. 새, 새 걸로 갈아야지 한 십만 원 받죠. 자, 그래가지고 이제 점화 플러그를 갈아 샀고 이것까지 했으면 휘발유 들어오고 점화 플러그 불 집어넣고 안 걸려?
저거 얼마 저거 십만 원.
아, 이제 뻥 걸리잖아요. 관리기 부르르 걸리잖아요. 그러면 잘 걸리나 보고 십만 원 내는 거야. 십만 원 내는 거야. <laughs> 여러분들 십만 원 내요. 십만 원짜리 기술이 사실 이게 많은 거예요. 이게 제가 우스갯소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평창에서 수십 년 동안 우리 평창군 농민들한테 이렇게 다 가르쳤어요. 이게 관리기도, 관리기도 밭에서 쓰다 보면 갑자기 안 걸릴 때가 있어. 환장하는 거야. 일꾼들만 한 열 명 해놨는데 놀잖아. 이 관리기가 발동이 안 걸리면. 야, 이게 뭐, 뭐, 어떡할 거야. 공업사 올해도, 그 공업사가 봄에도 바쁘잖아요. 아, 말도 안 듣고, 저, 보지도 않고 그렇잖아요. 그러면, 야, 내 손으로 해야 돼. 그래서 자가 정비라고 하는 것은, 어, 이렇게 자가 정비라고 하는 것은 내 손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. 이제 양수개님도, 어, 발동 안 걸리는 거 할 수 있죠? 관리기 할 수 있죠? 이양기 할 수 있죠? 다 할 수 있어요. 이게, 예, 이 크기만 조금 크고 작고 이랬지 원리 다 똑같다는 거야. 더 재미있는 것은 이게, 이게 파리아기라고 하는, 파리아기라고 하는 거예요. 우리 아버지가 이게 이쪽에 입을 물고 우리 아버지가 훅 불었더니 이렇게 우리 아버지 입김이 지나갔는데 파리악이 딸려 나갔다. 이게 우리 아버지가 나 어릴 때 농촌에서 이렇게 크다 보니까 파리약을 이걸 사가지고 옆돌이 을리면 알 거야. 이걸 사가지고 훅 불더라고. 그러면서 이 파리약이 휙 나가요. 우리 아버지 입김이 세게 불면 멀리 나가고 살살 불면 조금 나가더라 이거야. 이게 악셀레이터를 많이 올리면 왕 하고 악셀레이터 조금 올리면 어, 그 십오 대 일로 섞여가지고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예, 그 왕소리 안 나는 거죠. 그렇게 이리 공기가 지나갔는데 액체가 이리 따라 올라가더라. 따라 올라가요? 안 따라 올라가요? 따라 올라가죠. 그러니까 요 까만 놈만 청소해주면 되는 거야. 뭐 중요한 거 아니, 아니잖아. 까만 빨대에 막힌 것만 뚫어준 거죠. 에어클리너, 저, 저, 카브레이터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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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에어, 저, 에어 컴프레셔를 뚫은 게 아니라, 그, 어, 그, 에어, 저, 저, 엑셀 케이블 그걸로 뚫어줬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카브레이터 그 정비하는 공구는 이 공업사에 가서 뭐 버린 거 많잖아요. 그 주워, 그 뭐하러 가져가요? 아니, 그, 어디 이렇게 주워간다 <laughs> 하고 가져와가지고 이 풀러봐봐. 꼭 반드시 반듯한 강성이 하나 나와요. 그래서 그거를 한 이십 센티미터 똑똑 잘라가지고 이렇게 저, 어, 눈이 침침해서 안 보이니까 잊어먹어도 괜찮잖아. 예, 테이프로 그, 저, 한 번씩 감아가지고 이렇게 뽑아놓고 잊어먹으면 어때? 또 하나 뽑아 쓰면 되지. 그렇게 해서 쓰면 된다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, 어, 이렇게, 예, 하면 이 관리기가 시동이 잘 되고 여기서 계속 이제, 예, 잘 되는, 되는 현상이 나온다. 또 에어클리너는 지금 청소할 수, 청소할 수 있죠. 그럼 에어클리너 청소하면 공기가 백 퍼센트가 들어가게 되고 백 퍼센트가 들어갔는데, 예, 그 저 점화플러그 청소했잖아. 또 카브레이터 청소했잖아. 그러면 백 퍼센트. 백 퍼센트 빠져요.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 오늘 여기 교육 안 오신 분들이 이를 모를 거란 말이야. 옆집에 가서 쓱 한번 폼 잡는 거지. 아니, 발동 안 걸리고 있어. 그래서 쓱 고쳐주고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되고 쓰는 거야. 그렇지. 되게 고마울 거 아니야. 그죠? 어, 고맙죠. 급한데, 예, 진짜 양수기 발동 안 걸려 채 죽으라고 시동 줄 땡겨가지고 시, 시동줄 막 끊어, 끊어먹고 발동 안 걸려 환장하잖아. 다 해봤잖아요. 어려워, 어려움을 다 겪어봤잖아요. 이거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. 이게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런 거를 안 가르쳐 줬기 때문에 몰, 몰라서 못했던 것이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그 기아가 뭐 부러졌거나 축이 부러졌으면 그건 공업사 가는 게 맞아. 그런데 에, 우리가 이런 것들은 다 자가정비를 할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아까 그, 어, 기계를 뭐 이렇게 야외에 막 방치해 놓으면 안 된다고 하는 건 잘 보관해야 되고, 어, 자가정비를 해서 오래 쓰고 고쳐 쓰고 아껴 써야 돼요.
그래서 이 집, 이, 이 집 관리기는 십 년이 가도 괜찮아. 이렇게 나와요. 이 집까지 삼 년에 한 번씩 갈아야 돼. 이러면 안 돼요. 자, 두 번째, 예, 디젤 엔진에 대해서, 이건 이제 휘발유 엔진이잖아요. 근데 디젤 엔진에 대해서 한번 설명.